어? 이거 이거 팀킬 조합이다. 씨발.
사용할 수 없어.
뭐래 저거. 아따가.
연막 투하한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도망 못 간다.
아유.
공격파 공격. 터진다.
이동 공수.
계속하네. 아유.
혹시 여기 서갖고 여기서 삥 날려주세요.
계속 밀어붙이는 거야.
그 원래 거기서 뼈 아니 여기서 쳐야 된다. 여기서 이렇게.
뇌진탕이다.
아니, 삥을 써달라고.
재장전 중. 비지점 적 발견.
섬광탄이다. 목표 처치.
그물 투척. 이동 공수.
어머. 네. 이번 판 안 하려고 했어, 저 씹새끼 저거.
뭘까? 탄 투하.
스파이크 설치.
싹 쓸어.
아.
연막 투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받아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 가시게.
삥 쓰라고요, 좀.
터진다. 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 섬광탄이다.
모를 줄 알고? 재장전 중.
삥이, 팀삥이 좀.
좋아, 가자. 뭘까? 뒤에서 적 발견. 눈 가려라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조졌군.
아군이 도망 못 간다.
아직 준비 중이다. 조심하라고.
장벽 배치.
야, 올라간다.
싸, 에나 싸. 모이노.
예.
싹 쓸어주지. 재장전 중.
돌릴까?
A에서 적 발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쉣. 포기한다 목은.
전원 무력화 실시.
후후. 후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저거 다 하면 뒤져요. 쇼티? 쇼티? 나는 원수에게는 돈을 주지 않아. 여기 없어.
망탄이다. 뇌진탕이다. 약 생성.
왜 저런데?
재장전 중.
아니, 제가 내가 벽 스킬을 했는데 지 혼자서 죽은 거임.
릭스님 왜 그러세요 진짜. <laughs>
아.
어허.
릭스님 신고 먹을게요. <laughs>
와, 법사 존나 많아.
브림이 왜 죽여?
준비들 됐어?
아니, 브림 차이요. 브림이 나 죽였어.
신기하고.
버려줄 사람? 싹 쓸어주지. 뇌진탕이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재장전 중. 뭘까?
이동 공수
공격파 공격. 터진다.
아, 이게 안 죽어?
남았습니다.
What? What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럿!
내 몸값이 더 올랐다.
어,
어, 주세요.
버려줄 사람?
놀고 싶다면 어딘 놀아주지.
브림도 했지, 니. 너 예전에 너, 너도 전 적 있는 것 같다, 양지.
한 번에 한 놈씩!
에이스 뺏어!
가셈, 가셈.
나이스!
뭘까? 여기 자극제 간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A.
빨리 에프 던집니다 그냥.
아, 무섭다.
저기야.
님들 여기 한 십 초 기다려서 가시죠.
에프 하라고. 우리 삼인큐인데 데드 삼인큐인데 데드 데드록 나 브림으로 죽여줘.
십 초 기다려. 가시죠. 십 초 기다려. 기다려.
오케이 확인해.
여기 십 초 다 기다리세요.
자, 따라와.
천천히 갈 거니까 미드 가지 마시고. 십 초 기다리라고 했어, 이. 아. 고. 고고고고.
공격 공격. 막 좋아한다. 부끄러워.
아니 내 총 내놔 브리치야. 아 브리치 엄마 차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. 아이고.
아 브리치가 내 고스트 뺏어가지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 저걸 지네. 와 개 못한다.
아, 어떻게 떨어지지? 아, 진짜 이거 맞나, 얘.
아니 피닉스도 내가 가져갔는데 지가 가져갔어.
와.
오, 너무 재밌다.
지지, 지지.
누가 항복할까?
아니, 치라고.
빨리 하라고. 아 지지. 헤이.
뒤에서 저 발견 연막 투하 완료. 재장전 중.
장벽 설치.
아, 못하게 하면 어떡해.
재장전.
재장전 중. 공격파 공격. 뭘까?
아, 너무 심심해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어, 어,
그치. 나한테 왜 그래? 원한 있어?
너도 팀킬 했잖아, 이씨. 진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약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브리치 뭐하노?
에헤.
스파이크 설치.
오면은 누가 봐도 버키고요.
준비 완료.
와우. 근데 버키는 맞았다.
연막 활성화.
마차를 그런 식으로 까자는 거야.
비지점 적 발견.
브릿지, 브릿지, 나도 스파, 스파 놔줘.
뭐, 나, 나, 나한테 주는 거야?
눈 가려라.
브릿지, 스파 놔줘.
스파이크를 내려놓았다.
한 번에 한 놈씩!
망지라. 조심해. 대장전 중. 궁극기 준비 완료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숙이라도 궁극기 준비 완료.
궁극기 준비 완료.
A 지점 적 발견.
전원 무력화 실시.
아, 뭐야.
연막 투하 완료. 친구 미안.
B 지점 적 발견.
충격파 공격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여기야.
아이, 뭐 어쩔 수 없는 거지.
딱하군.
그리고.
So good. 연막 활성화. 잡았다. 충격파 공격. 여기 자극제 신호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수비팀 승리.